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YUEMEIYD 방수 책가방은 귀엽고 실용적입니다. 넉넉한 수납 공간과 가벼운 무게로 아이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마음에 드는 디자인과 빠른 배송 덕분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볼소샵의 귀여운 캐릭터 커플 가방은 학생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가볍고 실용적이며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추가된 오리 인형과 다양한 주머니 덕분에 아이들도 좋아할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끄레앙 학생 캐주얼 백팩 씨알 일공삼 음, 넉넉한 수납 공간과 가벼운 무게로 초등학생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트렌디한 디자인과 실용성, 높은 만족도까지 갖춘 이 가방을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가벼운 디자인이 매력적인 초등학생용 백팩입니다. 아이들이 좋아하는 귀여운 인형과 브로치가 있어 소풍이나 학원용으로 적합하며 가격도 저렴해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다양한 색상과 실용적인 크기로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나이키 브라질리아 저스트두잇 미니 백팩은 초등학생 소풍과 학원의 완벽한 가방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아이와 부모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가벼워서 활용도가 높고 귀여운 키링으로 포인트도 돼요.